함께 조선의 건국 한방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말선초, 고려말 조선초의 복잡한 상황은 이렇습니다. 당시의 친원파와 반원파가 서로 대립하고 있었는데요. 이 상황에서 이 반원파를 이끌던 공민왕이 암살을 당하게 됩니다. 이러면서 떠오른 것이 바로 공민왕의 부하였던 이인임인데, 이 사람은 신기하게 공민왕을 따르다 다시 권문세족이 되었어요. 그러나 이 이인임 세력은 결국 원나라가 멸망함으로 인해서 힘을 잃게 되고, 그럼으로써 새롭게 떠오르는 게 바로 최영과 이성계라는 두 나라를 구한 장군들의 연합이었어요. 근데 이 이성계 뒤에는 바로 신진사대부, 정몽주, 정도전 같은 세력들이 뒤에 있었답니다. 이 세력은 위화도 회군을 계기로 해서 서로 다시 대립을 하게 돼요. 이 과정에서 최영이 힘을 잃고 우왕도 내려가면서 마지막 고려의 마지막 왕들을 이성계가 세우면서 이제 실권 이성계, 즉 신진사대부에게 넘어갔는데, 이들 사이에도 마지막 한 번 더 대립이 있었어요. 무슨 대립이냐? 바로 정몽주는 고려를 개혁해야 한다. 정도전은 새 나라를 아예 세워야 한다. 이 과정에서 정몽주가 선죽교에서 암살을 당하면서 정도전이 이성계와 함께 새 나라 조선을 세우게 됩니다. 자, 이제 14세기 어떤 시대였느냐? 바로 급변한 시대였어요. 원나라에서 명나라로 힘이 넘어가는 시대였어요. 명나라는 주원장이 한족을 이끌고 세운 나라이고요. 이 원나라, 몽골은 다시 초원으로 물러납니다. 그러면서 이 명나라는 우리 조선에게 이런 말을 해요. 철령 이북의 땅도 명나라 땅이다. 근데 이 땅이 무엇이냐? 바로 공민왕이 어렵게 다시 전쟁으로 얻어낸 땅인데 이 땅을 내놓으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최영은 요동을 정벌해야 합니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근데 이성계는 안 됩니다 하면서 사불가론을 내세웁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첫째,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어겨서는 안 된다. 둘째, 농사철인 여름에 백성도 힘들게. 셋째, 외국과 쳐들어오면 누가 막을 것이냐? 넷째, 여름 장마에 전염병이 들면 어떻게 할 것이냐 라면서 반대합니다. 자, 결국 위화도 회군이 일어났는데요. 이때 고려의 5만 요동 정벌군을 조직합니다. 좌군 조민수, 우군 이성계 둘을 보내는 것이죠. 근데 이성계는 계속 거듭 이 철군, 군대를 돌려야 한다라고 요청하는데 우왕과 최영은 거절하죠. 결국 이성계는 조민수를 설득해서 위화도 회군을 결정합니다. 위화도는 바로 우리 나라 땅에서 딱 중국 넘어가기 직전에 있는 섬이에요.
이렇게 회군을 합니다. 그러면서 요동 정벌군과 오히려 이 고려 개경을 막고 있던 최영군이 싸우는데 여기서 최영군이 패하면서 고려 우왕과 최영을 숙청하고 이성계 정권이 탄생하게 되는 것이죠. 최영 장군은 죽기 전 이런 말합니다. 내 사사로운 욕심을 부렸다면 내 무덤에서 풀이 자라날 것이다. 최영 장군의 무덤은 그래서 정묘, 붉은 무덤이라 해서 풀이 없는 무덤이에요. 자, 이렇게 1392년에 조선이 건국되었는데요. 태조 이성계를 조선의 1대 임금으로 하는데, 자, 이 조선을 만든 사람들은 누구냐? 바로 신진사대부예요. 이들은 누구냐? 바로 이 성리학자, 학자들이에요. 유교 원리주의자들이고요. 그 다음에 친명파, 반원파였죠. 그래서 유교의 나라를 세우겠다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정몽주, 정도전이 있었는데 이 둘은 친구였어요. 어릴 때부터. 그리고 같이 정말 똑똑한 친구들인데 나중에 생각이 바뀌었죠. 정도전은 왜 바뀌었느냐? 고려를 세울 게 아니다. 고려를 바꿀 게 아니다. 고려는 이미 망했다. 새 나라를 세워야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떠돌다가 유별당하고 떠돌다가 이성계를 만납니다. 그리고 새 나라를 계획해요. 그래서 자신이 계획한 대로 완전히 나라를 한 나라 통째로 자신이 계획한 대로 합니다. 조선 경국전에서는 조선 통치 규범을 마련했고 이것이 조선 내내 유지돼요. 경제문감에서는 조선의 정치 조직을 아주 개편합니다. 불시잡변에서는 유교가 옳고 불교는 틀렸다. 그래서 고려는 불교의 나라인데 반대로 조선은 유교의 나라로 완전히 세운 것이죠. 그다음에 한양성, 지금의 서울을 완전히 설계합니다. 경복궁, 숭례문, 흥인지문 이런 거 다 정도전이 이름 짓고 설계한 것이에요. 게다가 다시 위화도회군 때 안 했던 그 요동정벌을 스스로 준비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음에는 태종과 세종이라는 어떻게 조선의 전성기로 가게 되었는지 다음에 또 목생과 만나요. 그때까지 안녕.